자, 오늘은요, 일자목 또는 자라목이 우리 몸에 어떻게 안 좋게 영향을 끼치는지 또 그것의 원인과 또 교정 운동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목이 앞으로 쭉 빠진 것을 우리가 head forward carriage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되면 딱 봐도 건강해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상인데 이렇게 목이 1인치, 그러니까 2.5cm가 앞으로 빠질 때마다 우리 목 디스크에는 이 pressure가 더블로 걸리기 때문에 디스크에 물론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요. 자, 또 다른 안 좋은 거 리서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어 원문을 갖다 놨습니다. 그 리서치의 출처를 좀 밝히기 위해서요. 자, 그래서 영어라고 너무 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제가 한국말로 잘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loss of cervical curve가, 자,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이렇게 목이 앞으로 쭉 빠지면 커브가 C자여야 되는데 이 커브가 역으로, 일자에서 더 안 좋게 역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spinal cord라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척수, 중추신경계를 관련되어 있는 척수가 7cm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척수가, 목이 이렇게 빠지신 분들은요, 이 척수가 늘어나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disease에 걸릴 확률, 이 질병, 뭐 그 뇌질병이든 어떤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커브가 소실이 되면 lung capacity가 up to 30%, 그러니까 폐활량, 우리가 산소를 마시는 폐활량이 30%가 준다 그럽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이 직접 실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보세요. 목을 이렇게 쭉 빼시고 숨을 한번 마셔보세요. 이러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정상인 자세에서 숨 마시는 거랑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목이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하시면 폐활량이 30% 준다는 거고요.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Muscle tension이 걸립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목이 쭉 앞으로 빠지면 우리 몸은 이것을 이제 보상하려고 뇌에서 신호를 보내서 이쪽 근육을 잡아 당기게 합니다. 이렇게요. 자, 이래야 이게 정상이 되니까요. 이 뒤쪽 근육이 당기게 되면 바로 여기, 이쪽에 이제 근육이 뭉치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근육이 뭉치면 sensitivity, 통증을 느끼시면서 보통 마사지를 받으시는데, 자, 이때는 마사지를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빠진 것을 몸이 스스로 보호하려고 이렇게 지금 잡아 당겨서 이렇게 온 건데, 만약에 여기 근육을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목이 빠지겠죠. 그래서 이 마사지는 일시적으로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결국에는 목이 더 빠지기 때문에 이때는 마사지가 도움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목을 반드시 똑바로 하는 체형 교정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head forward carriage는요, 엔돌핀이라고 아시죠? 예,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통증을 못 느끼는 좋은 호르몬인데 이 엔돌핀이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리 그 fibromyalgia라고 그러죠. 그 섬유 근육통 환자분들 엑스레이를 찍으면 거의 100% 목이 일자목 또는 리버스, 목이 앞으로 빠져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섬유근육통 환자분들은 여기저기가 많이 아프신 거예요. 왜냐하면 엔돌핀이 줄기 때문에. 그래서 뭐 섬유근육통 환자분 아니라 여기저기 많이 아프신 분들 계시죠? 자, 이런 분들이 병원 가시면 사실 병원에서 해줄 게 없습니다. 예민하다는 소리만 듣고 또 그게 심하면 결국은 우울증 약을 이제 처방받아서 드시는데, 바로 이 목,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목이 앞으로 빠졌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목 커브를 restore라고 그러는데, 목 커브를 복원시켜서 유지를 하시면 100% 효과를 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목 커브가 소실이 된 분들은요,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바로 eye function, 뭐 시력이나 눈에 이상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가 posture, 자세가 독특하고 틀어지겠죠. 그 다음에 밸런스, 밸런스를 잘 못 잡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gait, 자, 걸음걸이도 독특합니다. 그래서 자꾸 넘어진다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요. 주위에서 너 걸음걸이가 좀 이상하다 이런 말씀 많이 들으실 겁니다. 또 하나 TMJ, 자, 이 턱관절도, 자, 제 턱을 보세요. 이렇게 목을 쭉 빼고 여러분 씹으면 우리가 이 아구가 잘 안 맞는다 그러죠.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턱관절 환자분들도요, 목을 check up하시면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턱관절 환자분들도 이 목이 빠졌는지 또는 커브를 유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고요. 사실 치과 같은 데 가셔도 특별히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마 치과 선생님들은 상당히 좀 난처하실 텐데, 자, 꼭 목 커브를 check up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dexterity라고 해서 이 손 쓰는 거에 상당히 좀 불편해 하시고 잘 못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버리고 이 좀 어지럽고 이런 걸 많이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목 커브를 반드시 check up 하셔야 되고요. 이 미국의 chiropractor들은 이 목 커브를 제일 먼저 check up합니다. 자, 그리고 forward head posture라는 이 목이 앞으로 빠지는 그 원인이 있는데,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habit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스마트폰을 맨날 보기 때문에 이렇게 숙이잖아요. 그러면 목이 앞으로 빠지면서 이걸 보상하려고 턱이 들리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habit인데 이것은 6개월 정도 교정하는 데는 한 6개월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가 이 compensation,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등이 굽으면 이렇게 라운드 돼서 등이 굽으면 이걸 보상하려고 턱이 들리면서 목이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교정되는데 시간이 12개월, 약 1년 정도 걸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라우마라고 해서 큰 외상 있죠. 크게 교통사고나 외상이 있으신 분들은 좀 오래 걸립니다. 24개월. 그래서 이거는 chiropractic care를 반드시 받으셔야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등이 이렇게 굽으면 이것을 보상하려고 목이 빠진다고 그랬는데, 자, 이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이 굽은 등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스웨이 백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어떻게 보면 이 두 개는 등이 같이 굽지만 성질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요. 운동도 완전 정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등이 굽은 분들은, 자, 이쪽을 보고 있죠. 이렇게, 자, 등이 이렇게 굽으면 요 등은요, 이게 flexion, subluxation이라고 그러는데 이 등, 이 뼈 자체가 안쪽으로 이렇게 flexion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이렇게 뒤로 젖히는 익스텐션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거 스웨이 백이라는 이 등이 굽은 것은, 자, 이게 정상인데 이렇게 등이 지금 젖혀져 있거든요. 요게 정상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젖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 등이 extension subluxation이라고 얘가 이렇게 뒤로 젖혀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런 분들은 이렇게 등을 flexion, 등을 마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목이 앞으로 빠져 있지만 운동은 조금 다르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제가 헷갈리실까봐 첫 번째 거 slouch back을 1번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스웨이 백을 2번, 그래서 1번 운동과 2번 운동을 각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그 slouch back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엎드리셔 가지고요. 이렇게, 자, 두 손을 포개고 이마를 대시고요. 코로 마시고 후 뱉으면서 고개를 젖히시면 됩니다. 자, 마시고 마시고. 자, 이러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 등 쪽에 익스텐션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슈퍼맨 운동을 하셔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2번 스웨이 백 그 운동을 좀 보여드리면, 아까 스웨이 백은 이렇게 뒤로 젖혀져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 자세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밀리터리 자세처럼 허리를 꼿꼿이 오히려 힘주고 계신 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이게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힘주는 것이 좋다라고 해서 많이 이렇게 계신 분들 계신데, 자, 이거 절대로 좋은 자세가 아닙니다. 자, 이러면 오히려 스웨이 백이 더 생기기 때문에요. 자, 어깨에 힘 빼고 오히려 등은 둥그렇게 약간 좀 말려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운동은, 자, 우리가 이걸 rip tuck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뒤로 젖혀져 있는 거를 약간 갈비뼈를 약간 그 안으로 이렇게 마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손을 요 갈비뼈 밑에 딱 대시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다시요. 자, 갈비뼈가 살짝 앞으로 갔다가 flexion, 요 느낌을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필라테스 운동 중에 롤 다운이라는 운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 rib tuck을 한 20번 정도 하시고, 자, 필라테스 운동 중에 그 롤 다운이 있는데 그 하프만 할게요. 그래서 두 다리를 이렇게 세우시고요. 손은 앞으로 쭉 펴시고 마시고 후 하면서 천천히 하프만, 반만 이렇게 약간 눕는데, 자, 요때는요 배를 둥그렇게 마시고, 이 스쿱이라고 그러는데 배를 쑥 집어넣어서 이 뒤쪽으로 붙인다 생각하시고 먼저 배를 쑥 집어넣으세요. 둥그렇게 마셔서 꼬리뼈랑 엉덩이 살짝 바닥에 닿을 정도. 다시 한번요. 여기서 배를 쑥 집어넣고 최대한 뒤로. 예, 자, 이렇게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